예제는 05번 05번 conditions html을 열어주세요. 라이브 서버에서 열겠습니다. 조건문 그 어떤 거보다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웹페이지의 다양한 효과들을 구현할 때 내가 원하는 조건에 맞는 것만 추려서 효과를 만들 수도 있고요. 우리가 스크롤을 했을 때 스크롤 양이 내가 지정한 것보다 많으면 그때 뭔가 나오게 할 때도 조건문을 써야 될 거고요. 조건문은 정말로 다양하게 쓰실 겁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아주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 자, 기본 조건문의 구조부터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pre 태그에다가 써볼게요. pre는 우리가 글씨를 쓰는 대로 그대로 공백이나 엔터를 preserve, 보존을 해주는 태그예요. 여기에다가 문법을 보겠습니다. If에서 여기에 조건이 나오고요. 이 조건이 참일 때 할 일, 중괄호 안에 참일 때 수행할 할 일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else 다음에 거짓일 때 할 일이 들어옵니다. 이게 기본 구조예요. 지금 보시면 pre 태그에다가 쓴 게 그대로 앞에 공백과 엔터와 들여쓰기 이것들이 그대로 보존이 되고 있죠. 자, 그러면 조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중괄호 안에 첫 번째 중괄호 안에는 이 조건이 맞을 때 구현될, 실행될 내용들을 여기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조건이 거짓일 때 할 일은 그 다음 else 다음에 중괄호에 넣는데요. 자, 그러면 기본적인 조건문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여기다가 작성을 해볼게요. 변수명부터 만들겠습니다. 쉬운 거부터 해볼 거예요. 자, 변수명 A, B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숫자 두 개를 변수명 A, B에 담아 봤어요. 그런 다음에 조건문을 이용해서 여기에 이 조건이 맞다라고 한다면 화면에 어떻게 출력을 할 거냐면 A가 B보다 작다라고 출력을 해보려고 해요. 자, 아직 괄호 안에 조건은 안 적었습니다. 이제 조건을 적어 볼 건데요. 조건은 비교 연산자를 이용해서 누가 누구보다 큰지 작은지를 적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적어 볼게요. A가 B보다 작다라고 해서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이 사이에 공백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저는 일단 공백을 띄워봤습니다. 자, 지금 보면 A가 B보다 작다. 이 조건이 참이니 참이면 요 중괄호 안에 있는 걸 실행해 라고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기본 조건문에 else도 작동하게끔 해볼까요? Else도 쓰면 보다 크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크거나 같다라고 되겠죠. 자, 걔는 지금 조건이 나올 리가 없죠. 여기에서 이 조건, 여기 조건, 이 조건이 참이지 않습니까? 지금 A가 A 10이 B 20보다 작아, 그죠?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것만 실행하는 거예요. Else는 실행될 리가 없습니다. 확인됐습니까? 만약에 else가 적용되는 걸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쟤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꿔보면 만약에 이 조건이 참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문구는 A가 B를 안 썼네. B보다 크다라는 얘기가 될 거고요. A가 B보다 여기는 그러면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저장하고 보시면 조건을 지금 A가 B보다 크니? 라고 해서 조건을 잡아줬고요. 이 조건이 참이라고 한다면 여기 중괄호 안에 있는 게 실행이 될 거고 이 조건이 거짓이니까 else 다음에 있는 요 중괄호 안에 있는 게 실행이 돼서 화면에 이렇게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본 조건문은 이렇고 그 다음에다가 조금 활용을 해볼게요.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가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넣었던 블록 요소 안에 이게 지금 let은 block scope barrier라고 돼 있어서 다시 같은 이름으로 지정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름을 다르게 해볼까요? AA 이게 그냥 var로 했으면 오류 안 나는데요. Let은 요 안에서 같은 이름을 쓸 수 없어요. 지금 얘가 여기나 여기나 범위가 똑같은 거거든요. 자, 일단 두 개 다 썼고요. 이렇게 썼습니다. 자, 다시 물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변수명이 달라졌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전과 똑같이 지금 쓴 거예요. 이번에는 어떻게 물어볼 거냐면 지금 여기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는데 저것도 조금 분리해서 작은 건지 같은 건지 그거를 확인하고 싶어요. 작은 건지 같은 건지 확인을 하려면 여기서 또 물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A가 BB보다 크니? 아니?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else 여기 이 중괄호 안에 있는 건 실행이 안 되고 여기 else 뒤에 있는 게 실행이 될 건데 여기에서 if문으로 if 또 물어요. 그러면 AA가 BB와 같니? 라고 물어볼게요. 같다라고 한다면 여기는 A가 B와 같다라고 출력이 돼야 하겠죠. 이렇게 써볼게요. 이것도 만약에 아니라면 이제 else를 여기에 또 넣는 거예요. else. 아니라면 A가 B보다 작다라는 뜻이죠. AA가 BB보다. 자, 그러고 한번 봅시다. 자, 출력된 걸 보시면 지금 브라우저에서 출력된 걸 보면 AA가 BB보다 작다라고 해서 여기 있는 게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조건이 요 조건이 참이니? 아닌데요. 그러면 else 뒤에 있는 게 실행이 될 거고 else 뒤에서 또 물었어요. 그러면 A가 B하고 같니? 같다라고 한다면 여기 중괄호 안에 있는 게 실행된다라고 했고요. 아니라고 한다면 else 안에 있는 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에 이렇게 나왔어요. 조건문에서 이제 else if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쯤에서 비교 연산자들이 뭐가 있는지를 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 연산자를 봅니다. 자, 비교 연산자 여기는 왼쪽에 이거 이제 피연산자라고 불러요. 앞에 있는 거. 요거를 이런 것들을 피연산자라고 부릅니다. 자, 왼쪽에 피연산자보다 오른쪽에 피연산자가 작니? 크니? 이하니? 같거나 작니? 아니면 같거나 크니? 아니면 다르니? 여기에서 다르니? 이게 앞에 있는 피연산자와 뒤에 있는 피연산자가 값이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같다라는 뜻이었고요. 좀 전에 썼죠. 같다. 만약에 여기가 같지 않다라고 되어 있었으면 이렇게 되어, 아이고, 이렇게 느낌표로 되어 있었으면 이 문구가 여기 이렇게 있게 아니라 이렇게 되겠죠. 묻는 거죠. 그러면 같지 않냐? 네, 같지 않다라고 한다면 큰 것도 아니고 같은 것도 아니니까 작단 얘기죠. 그리고 그거의 반대라고 한다면 같지 않은 거의 반대는 같은 거니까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요거 이렇게 쓰면 브라우저만 볼게요. 똑같이 작다라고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자, 지금 조건문에서 비교 연산자를 보고 있는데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조건 할 때요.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다시 한번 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A가 B보다 크니 작니 해서 지금 요게 출력이 됐었어요. 이렇게 출력이 됐었습니다. 자, 얘 값은 일단 위에 변수 값은 무시하고 만약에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써볼게요. 0이라고 썼어요. 한번 0이라고 써보시겠습니까? 0이라고 쓰면 뭐가 나오나? 뭐가 나오죠?
A가 B보다 크다가 나옵니까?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옵니까? 작거나 같다라고 나오죠. 자, 그러면 0은요. 주석으로 물어볼게요. 0은 그러면 true일까요? false일까요? 얘가 false니까 거짓이라고 하니까 이 조건이 거짓일 때 할 일인 여기 있는 게 작동한 거죠. 됐습니까? 컴퓨터에서 0은 false고요. 1은 true예요. 1이라고 써볼게요. 여기에. 그럼 뭡니까? 1은 true니까 true일 때 할 일이 여기에 나오는 거죠. 이게 출력이 되고 있어요. 확인됐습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true라고 이렇게 썼어요. 그래도 얘 결과가 true인 거죠. 그죠? 이 조건문, 이 조건문의 결과가 true니까 얘가 작동을 한 겁니다. 확인됐습니까? true라고 직접 써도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잠깐 해봤고요. 다시 원래대로 돌릴게요. A가 B보다 아까 이렇게 반대로 놨지? 네. 여기에서 이 조건의 결과가 참인지 거짓인지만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 이 조건이 참인지 거짓인지만 확인해서 참일 때 할 일, 거짓일 때 할 일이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내려와 볼게요. 비교 연산자에서 좀 전에 이 표를 보시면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는 제가 다 소개했거든요. 이걸 소개 안 했어요. 여기. 지금 얘 equal이 얘가 3개가 있고요. 얘는 equal이 2개에다가 느낌표 하나에서 어쨌든 3개나 있습니다. 자, 얘와 얘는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면 얘는 그냥 값이 같은지 다른지만 물어보는 거고요. 여기도 앞에 연산자와 피연산자와 뒤에 피연산자가 값이 다른지 같은지를 물어보긴 거긴 한데 타입이 중요해요. equal이 3개가 있으면 타입도 똑같은지를 묻는 겁니다. 자, 얘를 구분을 한번 해볼게요. 밑에 내려가 봅시다. 비교 연산자 얘는 여기에다가 직접 썼기 때문에 여기는 패스하고요. 밑에 타입 비교로 가볼게요. 자, 조건문 한번 써보겠습니다. If 1을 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썼어요. 화면과 같이 써보시겠습니까? 그러고 else도 써봅시다. 자, 저 조건이 참이라고 한다면 document write to 값은 지금 이 1과 1이 같지 않다라는 조건이 참인지 묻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는 두 값은 다르다라고 출력을 하면 되겠죠? 저거에 반대라고 한다면 여기에는 두 값은 같다라고 쓰면 될 거예요. 그죠? 있나요? 같거나, 자, 그러면 뭐가 출력될까요? 다르다가 출력될까요? 같다가 출력될까요? 쉽게 가볼까? 그럼 이렇게 하면 뭐가 출력돼요? 이거면 얘가 출력됩니까? 1번. 1번이 출력됩니까? 2번이 출력됩니까? 해보고 보니까 뭐가 출력이 됩니까? 1번. 1번이 출력돼요. 그죠? 이렇게 하고 저장하고 보면 1번이 출력된단 말이죠. 요거. 왜냐면 1하고 1은 결과적으로는 둘 다 1이니까 이 조건이 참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확인됐습니까? 다시 느낌표로 바꾸면 1과 1이 같지 않니? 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조건이 참이 아니죠. 참이 아니니까 얘가 실행되는 게 아니라 얘가 실행이 될 거예요. 저장하고 보면 이렇게 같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자, 1과 1은 이게 1을 이렇게 숫자를 쓰든 여기 문자로 해서 했든 눈에 보이는 글씨는 1로 똑같아요. 그러니까 둘은 같은 겁니다. 같으니까 지금 얘가 나오는 거고. 자, 그러면 밑에다가 또 써볼게요. 똑같이 해볼게요. 참이라고 한다면 다르다가 나올 거고, 같다라고 한다면 같다가 나오겠지. 지금 뭐라고 나와요? 두 값은 다르다 라고 나오고 있어요. 두 값은 다르다. 얘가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 이 괄호 안에 있는 조건이 참이란 얘기예요. 2하고 2는 같지 않대요. 그죠? 아까 1하고 1은 같았는데 왜 여기에다가 equal을 하나 더 썼더니 같지 않다라고 할까? 자, 지금 얘는 뭐를 따진다라고 했어요? 저 값의 타입까지도 비교를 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타입이 뭐길래? 타입을 한번 확인을 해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type of를 이용해서 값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JavaScript에서 타입을 확인하는 문법은 이랬습니다. Type of 하고 여기에 값을 넣으면 그 값이 문자면 string, 숫자면 number, 그 값이 함수면 뭐 함수나 객체면 object, 그 값이 배열이면 array는 object하고 같이 찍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값들의 타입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얘를 한번 써볼게요. 우리 이렇게 했을 때 콘솔에서 밑에 콘솔에다가 한번 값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console log 해서 도대체 저 타입 숫자 2의 타입과 type of 숫자 2와 type of 작은 따옴표 있어요. 작은 따옴표에다가 이렇게 찍었을 때 개발자 도구에서 확인을 해보자고요. 개발자 도구에서 지금 제가 두 개의 값을 확인했어요. 숫자 2의 타입은 뭐니? 넘버야. 여기하고 이긴인데 앞뒤로 따옴표를 넣으면 걔는 타입이 뭐니? 스트링, 문자야 라고 하고 있죠. 그죠? 값은 둘 다 2로 같지만 타입이 다르니까 얘는 타입까지도 똑같은지를 묻는 거였으니까 이 조건은 참이 되는 겁니다. 다르다고 확인됐어요? 요거 두 개가 다르니? 어, 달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뒤에 고급 테크닉 할 때도 우리가 조금 복잡한 스크립트 할 때 종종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두 개의 값만 비교할 때는 이퀄 두 개. 근데 그 값의 타입까지도 비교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 세 개. 이렇게 구분해서 쓰셔야 되겠습니다. 요거 타입을 bold 처리해놨어요. 자, 조건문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 중첩 조건문은 말 그대로 조건문 안에 조건문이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조건문 작성해 볼게요. 조건문 안에 조건문이 있는 거 기본적인 구조를 일단 만들어 보고 거기에서 하나하나 물어보도록 할게요. 앞서 우리가 위에 조건문에서 A, B를 이렇게 담았거든요. 그러면 걔를 그대로 활용해서 써볼게요. If A가 B와 같지 않니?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앞서는 여기에서 같지 않다면 그러면 여기에다가 if하고 이렇게 조건문을 하고 else에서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조건문 전체 안에서 여기 안에서 묻는 거예요. 여기 안에서. 자, 같지 않다. 그러면 if가 다시 들어옵니다. 지금 이 if문 전체 안에 if문이 그대로 안에 들어와 있어요. 요게 중첩 조건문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물어요. 같지 않다라고 한다면 이 조건이 참일 때 할 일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러면 같지 않다라고 하면 그러면 큰지 작은지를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안에서 큰지 작은지. 여기에서 그러면 A가 B와 A가 B보다 크니? 라고 물어볼게요. 크다라고 한다면 출력하라고 합시다. document write A가 B보다 크다. 아니라고 한다면 그러면 작다겠죠? 작다. 그리고 이 조건문 전체가 이 조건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참일 때 할 일이 이거였고 이 조건 A가 B하고 같지 않니? 그거의 반대 else도 있겠죠? 그러면 같다라고 출력하면 되겠죠.
같다. 확인해 봅시다. 저장하고 브라우저 확인해 보면, 자, 지금 중첩 조건문 여기죠? 조건문의 조건문 해서 지금 앞서 우리가 A10, B20 해서 10과 20으로 저장을 해놨으니까 지금 이 조건은 참이 아니죠. A가 B보다 크지 않으니까. 이 조건이 거짓이니까 여기 있는 게 실행이 돼서 지금 화면에 A가 B보다 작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조건문 안에 조건문을 이렇게 넣는 거, 이것도 많이 활용하게 되실 겁니다. 조건문 안에 조건문.